안녕하세요. 여행정보를 알려드리는 구트입니다. 오늘은 코랄오션 리조트에서 3월부터 특별하게 진행하는 사이판 골프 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가격은 인터넷을 검색해봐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매우 저렴한 금액이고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코랄오션 골프 투어는 한국에서 출발하는 기준으로 3월 2일부터 시작하여 3월 28일까지 약 한 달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이 투어는 4박 5일 일정으로 총 72홀 라운딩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자세한 날짜는 자막을 참고해주세요. 투숙호텔은 전객실이 남태평양의 환상적인 ocean view를 조망할 수 있는 코랄오션 리조트에서 2인 1실 기준으로 전일정 호텔식 아침 식사가 제공됩니다. 여행 경비는 항공권과 72홀의 그린피와 전동카트, 공항 미팅부터 샌딩, 여행자 보험이 모두 포함된 금액으로 1인당 135만원입니다. 사이판 골프투어에서 이런 조건으로 1인당 135만원이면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매우 저렴한 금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포함되지 않은 금액은 개인 경비와 중식, 석식, ESTA 비자 비용입니다. ESTA 비자는 화면 아래 설명란에 적혀있는 링크로 가시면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ESTA 비자 작성 시 필요한 현지 주소는 개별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반드시 출국 14일 이전에 신청하신 다음 프린트하여 가지고 가셔야 하고 ESTA 비자 발급이 어려우신 분은 별도로 대행해서 신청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사이판은 트래블버블 협정을 맺고 있어서 사이판에 도착해서 한국에 입국했을 때 자가격리가 없는 것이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데요. 코로나 검사 관련해서 변경된 부분이 있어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12월 1일부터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모든 외국인은 사이판에 입국할 수 없었지만 이 조치가 2월 9일부터 완화되어서 백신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18세 미만 미성년자는 백신 접종을 완료한 보호자와 함께 입국할 수 있도록 조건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사이판에 입국할 때 준비해야 하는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이판 도착 24시간 전에 신속항원 검사를 받으셔야 하는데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에서 PCR 검사를 받아야 했지만 지금은 신속항원 검사만 받으시면 됩니다. 사이판 도착 시간이 현지 시간으로 오후 2시 10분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전날 1시 10분 이후로 늦은 오후에 검사를 받고 영문 증명서를 발급받으시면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신속항원 검사를 해주는 병원은 인터넷으로 검색하셔서 미리 예약하는 게 좋습니다. 신속항원 검사 비용은 지역마다 다르지만 저는 인천공항 코로나 검사센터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비용은 7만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이판 입국 72시간 전에 북마리아나 정부 홈페이지에서 입국 검역 신고서를 작성해서 프린트하셔야 하는데요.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가서 한글로 작성되어 있는 예시대로 하시면 어렵지 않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판에서 한국으로 출국하기 48시간 전에 PCR 검사를 한 번 더 받게 되는데요. 검사 비용은 사이판 정부에서 지원해줍니다. 트래블 여행 지원 금액 100불은 2월 말일부로 없어지게 되는데 아쉽지만 자가격리가 없는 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에 도착해서는 1일차에 PCR 검사를 받고 6일차에 다시 한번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이판으로 출국할 때 필요한 서류를 간단히 정리하면 정부 24 홈페이지나 질병관리청 홈페이지에서 영문으로 작성된 백신 접종 증명서가 있어야 하고요. ESTA 비자와 북마리아나 입국 검역 신고서, 신속항원 검사 영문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코로나 검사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지금부터는 코랄오션 골프 투어에 대한 자세한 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오전 8시 30분에 제주항공을 이용하여 출발하고 약 4시간 40분 후 사이판공항에 도착합니다. 제주항공은 식사 제공이 안되기 때문에 아침 식사는 출발하는 시간을 고려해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판공항에서 출국 심사를 마치고 가이드를 미팅해야 하는데 사이판공항 출국장을 나와서 오른쪽 방향에 있는 주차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용 차량으로 코랄오션 리조트로 이동하여 체크인을 하고 리조트 투숙 및 휴식을 취하는 것으로 1일차 일정은 마무리되는데요. 2일차는 리조트에서 아침 식사를 마치고 걸어서 1분 거리에 위치한 클럽하우스로 이동하여 18홀 라운딩을 하게 됩니다. 3일차부터 4일차까지는 2일차와 같은 일정으로 진행하게 되지만 5일차에는 리조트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18홀 라운딩을 마친 후 전용 차량에 탑승하여 약 10분간 사이판 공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사이판에서는 오후 3시 30분에 제주항공으로 출발하여 한국에는 저녁 7시 25분에 도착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일정 외에도 개별적으로 라운딩을 추가로 할 수 있는데요. 코랄오션 골프장은 9홀 추가 시 1인당 70불이고 18홀 추가 시 1인당 130불이지만 저녁 식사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18홀을 추가하고 저녁 식사까지 하시려면 160불의 비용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해안선을 따라 멋진 바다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킹피셔 골프장은 100불의 금액으로 18홀을 추가 라운딩할 수 있고 코랄오션 리조트에서 킹피셔 골프장까지 현지 가이드가 픽업과 드랍을 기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사이판에서 유일하게 36홀을 가지고 있는 라오라오베이 골프장을 이용하려면 그린피가 얼마나 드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오라오베이 골프장은 이스트와 웨스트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스트 18홀은 1인당 200불의 추가 금액을 내시면 되고 웨스트 18홀은 1인당 180불입니다. 라오라오베이 골프장도 픽업과 드랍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저녁 식사는 개인적으로 드셔도 되지만 원하시는 분은 스테일 리조트에서 바베큐를 1인당 50불에 즐길 수 있습니다. 영상에 나온 바베큐는 2월에 스테일 리조트에서 골프 전지훈련팀에게 제공되었던 것으로 메뉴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바베큐 파티도 무료 픽업과 sending을 해드립니다. 사이판은 택시 말고 다른 대중교통 수단이 없어서 이동하는데 자유롭지 않은데요. 택시 기본 요금은 20불입니다. 이동하는 거리에 따라 추가 요금을 더 내야 한다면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다른 골프장으로 가야 할 때 그린피보다 더 많은 택시비가 나올 수 있습니다. 리조트와 골프장을 무료로 픽업해주는 서비스는 택시 비용을 세이브하는데 매우 유리합니다. 일정에 따라 오전에 라운딩을 하시고 오후에 사이판 옵션 투어도 가능한데요. 옵션 종류와 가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판의 어느 비치보다 투명한 바다를 볼 수 있는 마나가 섬은 섬 주변으로 깊지 않은 수심에서 스노클링하면서 15분 정도 걸어서 섬 주변을 돌아볼 수 있고 많은 분들이 빼놓지 않고 방문하는 곳으로 투어 비용은 40불이지만 환경세 10불은 포함되지 않은 금액입니다. 마나가 섬에서 조금만 이동하면 에머랄드빛 바다가 펼쳐지는데요. 바다 위 보트에서 내리자마자 다양한 물고기를 만날 수 있는 보트 스노클링은 60불입니다.
그리고 차포타우산에 올라 탁 트인 사이판 전망을 보는 것으로 시작하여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한 제프리 비치를 방문하고 2차 세계대전 중에도 이곳만 유일하게 폭격을 당하지 않고 현지인들에게 성지로 알려져 있는 산타루데스 성당 등을 돌아보는 정글 투어는 50불입니다. 전문 다이버들에게도 포인트로 알려져 있고 반대편 바다에서 수면에 비치는 빛은 신비로울 정도로 환상적인 그로토 스노클링은 50불에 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판 전적지 중 한 곳인 만세절벽에서 쏟아지는 별들을 감상할 수 있는 별빛 투어는 30불이고요. 별빛 투어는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처음 일정으로 잡으셔서 좋은 날씨에 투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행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마사지는 60분 코스에 50불입니다. 마사지는 가라판에 위치한 곳에서 받으실 수 있는데요. 픽업과 드랍을 무료로 해드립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옵션 투어를 하시려는 분은 미리 예약해주시면 원하시는 일정으로 맞춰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남태평양을 바라보면서 라운딩을 할 수 있는 코랄오션 골프 투어와 옵션 투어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것이 있거나 예약에 관련된 내용은 화면에 나오는 카카오톡으로 문의해주시고 사이판 골프 투어에 대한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